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정전기 위험요소 제거 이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전로에 지락이 생겼을 때 자동적으로 전로를 차단하는 장치를 시설해야 하는 전기기계의 사용전압 기준은 단, 금속재 외함을 가지는 저압의 기계, 기구로서 사람이 쉽게 접촉할 우려가 있는 곳에 시설되는 것은 오십 볼트 초과죠. 지락과 접지는 해설에 자세히 설명되어 있으니 반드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이동식 전자기기의 감전사고를 방지하기 위한 가장 적절한 시설은? 정답은 일 번 접지설비는 이상전압의 발생으로부터 전기기기의 안전한 보호를 위해 설치하죠. 전기설비에 접지를 하는 목적으로 틀린 것은 일. 누설 전류에 의한 감전 방지, 이. 낙뢰에 의한 피해 방지, 삼. 지락사고 시 대지전위 상승 유도 및 절연 강도 증가, 사. 지락사고 시 보호계전기 신속 동작.
접지를 하는 목적으로 틀린 것은 삼 번 지락사고 시 대전위 상승을 유도하는 게 아니라 억제하고 절연 강도를 증가하는 게 아니라 저하해야죠. 그렇죠?
접지도체의 선정에 있어서 접지도체의 최소 단면적은 구리는 육 제곱밀리미터 이상, 철재는 오십 제곱밀리미터 이상이어야 하죠. 단, 큰 고장 전류가 접지도체를 통하여 흐르지 않을 경우에 해당하죠. 정답은 일 번 기역 육 제곱밀리미터, 니은 오십 제곱밀리미터. 보호도체와 개통도체를 겸용하는 겸용도체의 단면적은 구리 십 제곱밀리미터 또는 알루미늄 십육 제곱밀리미터 이상이어야 하죠. 정답은 이 번 기역 십 제곱밀리미터, 니은 십육 제곱밀리미터. 대지와의 전기저항값이 삼 옴 이하의 값을 유지하고 있으면 된다. 저압 수용 장소에서 개통 접지가 티엔 씨 에스 방식인 경우 중성선 겸용 보호도체는 그 도체의 단면적이 구리는 십 제곱밀리미터 이상, 알루미늄은 십육 제곱밀리미터 이상이어야 하죠. 정답은 이 번 기역 십 제곱밀리미터, 니은 십육 제곱밀리미터. 주 접지 단자에 접속하기 위한 등전위 본딩 도체의 단면적은 구리 도체 육 제곱밀리미터 이상, 알루미늄 도체 십육 제곱밀리미터 이상.
강철도체 오십 제곱밀리미터 이상이어야 하죠. 정답은 이 번 기역 육 제곱밀리미터, 니은 십육 제곱밀리미터. 변압기의 중성점 접지 저항값을 결정하는 가장 큰 요인은? 정답은 사 번 변압기 고압 또는 특고압 측 전로의 일선 지락 전류의 암페어수로 변압기 중성점 접지 저항값 결정은 케이이씨 백사십이 점 오에 규정되어 있죠. 전로에 시설하는 기계, 기구의 철대 및 금속재 외함에는 접지 시스템 규정에 의한 접지 공사를 하여야 한다. 단, 사용 전압이 직류 삼백 볼트 또는 교류 대지 전압이 백오십 볼트 이하인 기계, 기구를 건조한 곳에 시설하는 경우는 규정에 따르지 않을 수 있죠. 정답은 이 번 기역 삼백 볼트, 니은 백오십 볼트. 일반적으로 특고압 전로에 시설하는 피뢰기의 접지 저항값은 십 옴 이하로 하여야 하죠. 정답은 일 번 접지 저항값은 십 옴 이하.
다음 감전전류의 등가회로에서 인체에 흐르는 전류 I는 약 몇 밀리암페어인가? 단 알원은 제삼 종 접지공사의 저항값으로 한다.
인체에 흐르는 전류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인체에 흐르는 전류는 아이 투, 그리고 이 회로에서 흐르는 전류 전체 값은 영 점 오 암페어죠. 알 원과 알 투가 병렬로 연결되어 있으므로 영 점 오 암페어가 저항에 반비례해서 나뉘어서 흐르겠죠. 전류는 저항과 반비례하므로 전류 아이 투는 전체 저항값 알 원과 알 투의 합분의 아이 투의 반대에 있는 저항 알 원이 분자로 올라가야겠죠. 곱하기 전체 흐르는 전류 I. 문제의 조건을 공식에 대입하면 알 원은 제삼 종 접지 저항으로 최대 백 옴까지 규정되어 있죠. 백 플러스 알 투는 오천 옴으로 그림에 주어졌죠. 오천 분의 백 곱하기 전체 흐르는 전류 영 점 오 암페어 계산하면 영 점 영영구팔 암페어. 이때 암페어를 밀리암페어로 바꾸기 위해 천을 곱해주면 구 점 팔 밀리암페어죠. 정답은 이 번 인체에 흐르는 전류는 약 십 밀리암페어죠.
그림과 같이 변압기 이 차에 이백 볼트의 전원이 공급되고 있을 때 지락점에서 지락사고가 발생하였다면 회로에 흐르는 전류는 몇 암페어인가? 단 알투는 십 옴, 알쓰리는 삼십 옴이다.
회로에 흐르는 전류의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옴의 법칙 V는 아이알을 이용해서 전류 I 값을 구해보면 양변을 R로 나눠주면 전류 I는 알 투 플러스 알 쓰리분의 전압 V죠.
문제의 조건을 공식에 대입하면 알투는 십 옴, 십 플러스 알쓰리는 삼십 옴, 삼십 분의 변압기 이 차에 이백 볼트의 전원이 공급, 이백 계산하면 오 암페어. 정답은 일 번, 전류는 오 암페어죠.
지락사고 시 일 초를 초과하고 이 초 이내에 고압전로를 자동 차단하는 장치가 설치되어 있는 고압전로에 제이 종 접지공사를 하였다. 접지 저항은 몇 옴 이하로 유지해야 하는가? 단 변압기의 고압측 전로의 일선 지락전류는 십 암페어이다.
접지 저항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접지 저항값을 구하는 공식은 일선 지락 전류분의 삼백. 이때 삼백은 일 초를 초과하고 이 초 이내에 차단되는 경우 삼백 옴으로 정해져 있죠. 문제의 조건을 공식에 대입하면 일선 지락전류 십 암페어, 십분의 삼백 계산하면 삼십 옴. 정답은 삼 번 삼십 옴 이하로 유지해야 하죠.
삼천삼백 퍼 이백이십 볼트, 이십 킬로볼트 암페어인 삼상 변압기로부터 공급받고 있는 저압 전선로의 절연 부분의 전선과 대지간의 절연 저항의 최소값은 약 몇 옴인가? 단 변압기의 저압측 중성점에 접지가 되어 있다.
절연 저항의 최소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옴의 법칙 V는 아이알을 이용해서 절연 저항값을 구해보면 절연 저항 R은 양변을 I로 나눠서 계산하죠. 따라서 절연 저항 R은 누설전류 I분의 전압 V. 이때 누설전류는 최대 공급 전류의 이천분의 일이 넘지 않도록 유지해야 하므로 따라서 누설전류는 최대 공급 전류의 이천분의 일을 곱해서 계산하죠. 또 볼트 암페어는 볼트 전압 곱하기 암페어 전류죠. 이때 전류, 최대 공급 전류만을 구하기 위해서 양변을 볼트, 전압으로 나눠주면 최대 공급 전류 A는 전압 V분의 볼트 암페어 전력이죠. 문제의 조건을 공식에 대입해서 계산하면 전압 이백이십 볼트, 이백이십분의 이십 킬로볼트 암페어, 이십, 여기에서 킬로볼트 암페어가 아니라 볼트 암페어 값으로 넣어야 하므로 곱하기 천 곱하기 이천분의 일 분의 전압 이백이십 볼트, 이백이십 계산하면 사천팔백사십 옴. 이때 삼상 변압기로부터 공급받고 있으므로 삼상 변압기의 절연 저항은 절연 저항 값에 루트 삼을 곱해서 계산하죠. 절연 저항 구한 사천팔백사십 옴에 루트 삼을 곱하면 팔천삼백팔십삼 옴.
정답은 사 번 절연 저항의 최소값은 약 팔천삼백팔십삼 옴.
다음 그림과 같은 전기기기 A점에서 완전 지락이 발생하였다. 이 전기기기의 외함에 인체가 접촉되었을 경우 인체를 통해서 흐르는 전류는 약 몇 밀리암페어인가? 단 인체의 저항은 삼천 옴이다.
인체에 흐르는 전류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공식은 앞문제에서 공부했죠? 인체 전류 아이엠은 알투 플러스 알쓰리 플러스 알엠분의 알쓰리 곱하기 알엠분의 전압 이 곱하기 알쓰리 플러스 알엠분의 알쓰리. 이때 알투는 변압기 일선 접지고 알쓰리는 전기기기 외함 접지죠. 문제의 그림에서 변압기 일선 접지가 알원이라고 나왔는데 이 부분이 알투 값, 전기기기의 접지 저항 알투라고 나와 있는데 이 부분이 알쓰리 값으로 대입하면 되겠죠? 주어진 조건을 공식에 대입하면 알투 십 옴, 십 플러스 알쓰리 백 옴, 백 플러스 인체의 저항 삼천 옴, 삼천 분의 백 옴 곱하기 삼천 옴 분의 전압 이백 볼트 이백 곱하기 알쓰리 백 플러스 인체 저항 삼천 분의 알쓰리 백. 계산하면 영 점 영육사이 암페어. 이때 문제는 밀리암페어로 물어봤기 때문에 곱하기 천을 해주면 육십 점 사이 밀리암페어. 정답은 일 번. 인체에 흐르는 전류는 약 육십 점 사이 밀리암페어죠.
다음 그림과 같이 인체가 전기설비의 외함에 접촉하였을 때 누전사고가 발생하였다. 이때 인체의 통과 전류는 약 얼마인가?
인체의 통과 전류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앞문제에서 공부했죠? 인체 통과 전류 아이엠을 구하는 공식은 알엠 곱하기 일 플러스 알쓰리분의 알투 분의 전압 이죠. 문제의 조건을 공식에 대입하면 인체의 저항 삼천 옴 알엠이죠. 삼천 곱하기 일 플러스 알쓰리 팔십 옴 팔십 분의 알투 이십 옴 이십 분의 전압 이백이십 볼트 이백이십. 이때 계산하면 암페어가 나오는데 문제에서는 밀리암페어 단위로 물어봤으므로 곱하기 천 계산하면 오십팔 밀리암페어. 정답은 삼 번. 인체 통과 전류는 오십팔 밀리암페어죠.
그림에서 인체의 허용 접촉 전압은 약 몇 볼트인가? 단 심실세동 전류는 루트 T분의 영 점 일육오이며 인체 저항 R은 천 옴, 발의 저항 R은 삼백 옴이고 접촉 시간은 일 초로 한다.
인체의 허용 접촉 전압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옴의 법칙에서 V는 아이알이었죠? 허용 접촉 전압 E는 I 곱하기 R. 이때 R은 알케이 인체 저항 플러스 이분의 알에프. 이때 알에프는 발해 저항이죠. 문제 조건을 공식에 대입하면 I, 전류는 심실세동 전류로 루트 T분의 영 점 일육오, 이때 접촉 시간은 일 초이므로 루트 일분의 영 점 일육오 곱하기 인체 저항 알케이는 천 옴, 천 플러스 이분의 발해 저항 알에프는 삼백 옴, 삼백 계산하면 백팔십구 점 칠오 볼트. 정답은 삼 번 인체의 허용 접촉 전압은 약 백구십 볼트죠. 다음 중 접지공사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정답은 일 번 뇌해 방지를 위한 피뢰기는 제일 종 접지공사를 시행해야 하죠. 이. 중성선 선로에 시설하는 개통접지는 특별 제삼 종 접지공사가 아니라 제이 종 접지공사를 시행해야 하죠. 삼. 제삼 종 접지공사의 저항값은 백 옴 이하이고 교류 칠백오십 볼트가 아니라 사백 볼트 이하의 저압기기에 설치하죠. 사. 고저압전로의 변압기 저압측 중성선에는 반드시 제일 종이 아니라 제이 종 접지공사를 시행해야 하죠. 접지 목적에 따른 접지 종류와 접지공사법이 모두 맞는 것은? 일. 개통접지는 고압전로와 저압전로가 혼축되었을 때 감전이나 화재 방지를 위하여 접지하는 방식이죠. 이. 기기 접지. 누전되고 있는 기기에 접촉되었을 때 감전을 방지하기 위해 접지하는 방식이죠. 삼. 피뢰기 접지는 해설에 구조물 뇌격으로 인한 물리적 손상을 줄이기 위해 사용되는 전체 시스템이며 외부 피뢰 시스템과 내부 피뢰 시스템으로 구성되죠. 정답은 사 번. 등전위 접지는 병원에 있어서 의료기기 사용 시의 안전을 꾀하기 위한 영 점 일 옴 이하의 접지공사죠.
이것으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